파이팅! 업. 아, 안 먹는다, 안 먹는다. 그래, 아, 또 스코프가 안 들어가져 있는데? 왜 이래? 잡아래. 말대로 합시다. 야, 스코프가 또 안 들어가져 있는데, 나? 어머나 세상에. 다운. 이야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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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좀 사귀었다. 개바로 컸죠? 이야호! 살리겠죠? 여기서 바로 나가. 뭐해? 살렸나? 뭐해, 뭐해? 야, 내끼다, 그러지 마라. 내끼야, 내끼야. 아, 어디나 무슨 어, 그래요, 미안해요. <laughs> 너무 미쳤다. 님 일로 와봐요. 저기요. 이렇게. 뭐 필요한 거 있어요? 없어요? 감사합니다. 몇 살이에요? 군대는요? 가지 마요, 그냥. 가서 뭐해? 피곤한 놈이야. 안녕합니까? 근데 가야 되나? 나도 지켜야지. 내가 방 쭉 가지. 내가 한번 죽였거든요. 어, 여기. 대만. 아, 라프라 필요해요? 나중에 그대로 봐요. 육십팔.
기자가 백 퍼센트
나와! 아, 머리 먹혔어. 대가리.
그 옆에도 옆에도 어 피 옆에도 와요. 옆에
또 와? 두 명?
삼도 거리 좀 거리 있을 거예요. 재정비요.
안 되지. 아, 아, 살린다, 저거. 아까 살린다. 안 내가? 칸 내버리고. 하나가 또.
가세요.
네, 잘 가요. 하나, 하나. 아니야, 스코프가 왜 안 넣어졌냐고. 웃잖아, 백순아. 어? 스코프가 왜 안 넣어졌냐고. 웃잖아. 이렇게. 아, 근데 머리 두 대 치셨다. 요즘 헤드 레이저 판도 한 적 있어. 헤드 연습한다고 개좀 많이 당했어. 이상한 애가 막 해주고. 그렇게 원래 내가 쓰던 그 스코프 스킨인데, 그게 안 먹혀, 갑자기. 어? 어? 아래? 아래라고? 확실해? 응, 확실해?
음, 확실해? 도와줘? 어, 미쳤다. 이게 좆된 게 뭐냐면, 이렇게 하이 텐션일 때, 이 판만 잘하고 그 다음 판은 개말리더라고, 막. <laughs> 그냥 죽을까? 뭔가 보이면 안 돼, 오늘?
바바방방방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바바님 추천 나이스. 감사합니다. 야, 서든 이거 뭐지? 다시 깔아요, 진짜 스킨. 많이 넣지 말고 딱 필요한 거 넣어봐. 조금 틀리긴 틀려. 느낌인지 모르겠는데, 조금 뭔가 차이가 있네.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. 딱 무기랑 맵 스킨하고 성강 스킨? 끝이에요. 진짜. 딴 거 뭐 넣을 일이 없어. 아, 순하게 또 하나 또 챙겨가지고. 하나 깔고, 이렇게 깔고. 스코프를 안 넣으면 렉이 없나? 어, 좀 좋아. 또 저거 있어. 그림이네. 도망가야 돼. 장갑 스킨 왜 넣어? 그거 쓸데기 있는 거. 저 사람 좀 할 것 같아. 저 사람도 한다. 폭 간다, 폭 가. 역시나. 남은 한 명이 환입구, 환입구. 딱 봐도 환입구. 아까 친구 죽였다고 막 엄청 화내는 것 같은데. 아, 영상 찍을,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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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뚠아, 이거다, 이거, 이거. 이거 오늘 편집이다. 형 못해 다 지우고. 이거 오늘 편집 각이네. 음, 아까 학교 죽인 애들이 있는 것 같은데. 음, 명치한데. 아폴? 응, 개아폴. 우와, 우와, 우와. 저 왜 이렇게 높아요? 잠깐만요. 심각하다, 타이밍. 올라온다고? 그러면 안 되지. 나오면 안 되는데, 이거. 나 뭐 없어. 템이 없다. 아, 하나만 넣을 수 없고. 아, 큰일 났네. 이거, 아, 이거 모든 각인데. 어떻게 해야지 영상을 찍는 건데. 아, 브금 깔는 게 나쁘지 않다, 브금. 이상한가? 생기고. 어? 파트 왜 있어?
아, 왜 나만 때리냐고. 위에 둘이 있다니까. 위에 둘이 있다고. 오빠님 안녕하세요. 위에 둘이 있다고. 왠지 이게 여기로 올 것 같아.
성격 화탄주름님 추천 감사합니다.
바보 같은데. 아, 이거 나만 죽일 것 같은데. 못 잡았네. 아, 저놈의 자식 진짜 끝까지 날 쏠라고 저거. 양치야? 아, 뭐, 풀이 많아. 진짜. 어떡하지? 기다릴까? 아니면 저 차로 먼저 죽일까? 기다려, 다 죽일까? 눈치 싸움 시작해요. 눈치 싸움 시작했죠. 기다린 자에게는 복이 온다. 아니네, 인가? 알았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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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Hey! What's up? Wonderful? 뭔가 폭감 느낌이었는데? 기분 탓이야? 아! 이야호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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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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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천천히 하자. 천천히, 하나 다운이고. 천천히 하자. 천천히 살릴까? 뚝 버티고 일단 대가리 없다. 다 다운이고. 담배를 좀 올려야 되겠다. 끌어치기 안 돼, 지금. 손이 안 좀 무겁다, 강도가. 상대 높이시라고? 잡아가요. 간다, 간다, 간다. 대박 우승하다. 우승하면 십 킬이다. 이 가자이. 나무 친구 진짜 쏘는데. 누구냐? 군나기? 좀 쏘는데요? 라인. 아, 까비. 아, 데미지 봐. 근데. 와, 데미지 실화야? 대대.
노슬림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블러드 때문에 내가 이기는데. 진짜. 아!